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이천만 원 안쪽, 천만 원대에서 컨디션 좋은 에스유브이 구입하실 분들, 그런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풍부한 옵션과 함께 실키로수가 육만 구천육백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최상의 컨디션, 싼타페 더 프라임의 끝판왕 원 밀리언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주력 에스유브이죠. 싼타페 더 프라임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꽉 찬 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원 밀리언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좋습니다. 육만 구천육백 킬로미터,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주행을 안 한 아주 훌륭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운전석 앞 휀다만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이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남녀노소 호불호가 전혀 없는 칼라죠. 화이트 크림, 진주색 바디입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흰색이라 잘 안 보이시는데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뭐 중고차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이런 붓터치 한 두 개 정도. 어, 차 컨디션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헤드램프도 보시면 가장 높은 등급답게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벌브형 H 헤드램프가 담겨져 있고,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아주 미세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가로로 길게 뻗어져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어, 굉장히 와이드해 보이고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전면 모습을 가지고 있죠. 어, 좋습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이 연식의 최상의 컨디션 보유하고 있습니다. 고지드릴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 요즘에 우리 왓차 고객님들 영상 보시고 한 열 대가 판매되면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어, 비대면 판매가 되고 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차량도 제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자, 휠도 완전 A급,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나는 최고 상위 트림인 원 밀리언이야. 배지를 또 예쁘게 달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핀 자국, 붓터치. 아, 요쪽에 요렇게 문콕 자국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뭐 비용 얼마 안 드는 거니까 저 왓차에서 에이스 해드리겠습니다. 없다고 봐주세요. 자, 썬팅 상태. 뭐 키로수가 짧은 만큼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도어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이 문 열자마자 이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또 퍼들램프가 또 예쁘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이 야간에 얼마나 예쁠까요? 자, 도어 트림도 보시면 어, 칼라가 이 블랙과 메탈, 브라운의 콤비 조화가 너무 예쁘고요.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흠잡을 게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 자, 그 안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경사로 밀림 방지, 티씨에스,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핸들 열선. 어, 요거는 stop and go고요. 요거 사륜구동 버튼이에요. 꽉 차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일단 칼라가 진한색 브라운이라 관리하기도 좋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죠. 뭐 키로수가 짧은 만큼 어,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반지 기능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아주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만약에 놓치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고객님 저랑 같이 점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뒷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확실히 휠이 사이즈가 커서 이 전체적인 디자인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자, 리어 썬팅 깨끗하죠. 자, 면발광의 리어 램프. 자, 중고차 구입하실 때 리어 램프 잘 보셔야 됩니다. 이 크랙 같은 거가 있으면 어, 날씨가 좀 흐릴 때 습기가 차고요. 그 습기가 한번 차면 잘 안 빠져요. 아주 골치 아픕니다. 이 차량은 범퍼 하단 부위까지 어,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어, 높은 등급답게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에스유브이 싼타페답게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죠. 어, 에스유브이인데도 불구하고 좀 트렁크 사용도 많이 안 하셨나 봐요. 완전 A급이고요. 자, 높은 등급에는 이게 양쪽 옆으로 레버가 있습니다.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렇게 육 대 사 비율로 폴딩이 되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이제 날씨 따뜻해지면 또 차박하셔야 되잖아요. 뭐 차박을 하실 때나 큰 짐을 실으실 때 여러 가지 용도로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모든 조건이 잘 되어져 있죠. 아주 깨끗하고 아주 넓습니다.
어, 단점이 없습니다. 이 싼타페, 쏘렌토 다 마찬가지지만 한번 이렇게 좀 구입해서 타셨던 분은 다른 차로 잘 못 넘어가죠. 또 신형 싼타페, 신형 쏘렌토로 넘어갑니다. 자, 나는 사륜구동을 탑재하고 있어. 배지를 달고 있는 모습이고요. 얘 칼라가 이 화이트색이 아니라 현장에서 보시면 진주색에 펄이 들어가 있는 칼라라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 자, 뒷타이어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남았고요. 어, 휠 관리 엄청 잘하셨죠? 완전 A급. 자, 우측 썬팅. 어, 미세한 스크래치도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자, 사이드 미러도 좋습니다. 어, 주차도 잘 해놓으셨나봐요. 이 중고차기 때문에 그 연식이 짧지 않잖아요. 그 문콕 자국은 좀 있게 마련인데, 어, 이 차량은 관리 상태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 완전 A급 상태 영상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자, 타이어 상태. 어, 요쪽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어, 휠은 네 짝이 거의 다 새 겁니다. 어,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고저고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 천만 원 후반대에서 판매를 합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관리 상태가 이렇게 좋아요. 거기다 키로수도 짧고 등급이 또 원 밀리언이기 때문에 뭐 완전 풀옵션이죠. 아, 단점이 없는 차량 아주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어, 지방에 멀리 계신 분은 현장에 오셔도 지금 저희가 자세히 보여드렸잖아요. 백 퍼센트 똑같아요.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세요. 저 정호근 매니저가 책임지겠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원 밀리언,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부드럽고 좋습니다. 뭐 연식은 좀 있지만 키로수가 뭐 이제 칠만 킬로도 안 됐기 때문에 엔진 상태는 완전 A급이라는 게 딱 시동을 걸면 느껴집니다. 뭐 떨림이나 이런 것들도 억제가 굉장히 잘 돼 있고 아주 좋습니다. 자, 제일 먼저, 어, 센터에는 차량의 다양한 기능들을 확인하고 컨트롤할 수 있는 컬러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로 되어 있고요. 양쪽 옆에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아주 직관성 좋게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뭐 얼룩도 없어요. 완전 A급이고요. 자, 높은 등급이기 때문에 이게 손잡이 부분에는 타공 처리가 돼 있어서 그립감 향상에 도움을 주는 아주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 자, 좌측에는 미디어, 밑에는 블루투스, 우측에는 이제 반자율 주행이죠. smart cruise control, 밑에는 트립 컴퓨터, 이렇게 네 개가 따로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면서 헷갈리지 않게 조작하시기 좋게 아주 세팅 잘 되는 게 특징입니다. 자, 우측 넘어가 보시면 어, 싼타페 더 프라임은 다른 차에 없는 여기 비밀 수납 공간이 있죠. 어, 굉장히 넓습니다. 깊고 우리 고객님들 뭐 비상금 숨기실 때 굉장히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밑으로 보시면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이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이 다양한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많아요. 활용을 잘 하시면 굉장히 좀 안전하고 편리한 요소들이니까 잘 숙지해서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어, 후방 카메라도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사용감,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까지도 이 전 차주님이 아주 애지중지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굉장히 버튼이 많고 화려한 것 같지만 어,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게 정리정돈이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밑으로는 수납 공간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억스 단자, 어, 시가잭 이렇게 양쪽으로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높은 등급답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적용되어져 있고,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시스템, 전방 감지 센서까지 아주 풍부합니다. 요즘에 텀블러들이 되게 크게 나오는 게 대세라 잘 안 들어가는 컵홀더들 되게 많잖아요. 그거 불편하거든요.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이렇게 또 스마트 키가 두 개입니다. 이 중고차 시장에서 키 두 개 있는 거 찾기 되게 힘들거든요. 자, 우측 시트 주름도 없어요. 그리고 칼라가 너무 밝은색 베이지는 예쁘긴 하지만 좀 관리하기가 좀 어렵고, 검은색은 관리하기 편하지만 좀 예쁘진 않잖아요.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습니다. 관리하기도 좋고 칼라도 좋아요. 대시보드 위까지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뭐 원 밀리언이기 때문에 그냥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팅 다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이 차 구입하시면 그냥 운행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원 밀리언. 어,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중고차를 구입하신 이유는 가성비잖아요. 이런 차가 가성비가 가장 좋은 차량입니다. 어, 연식은 좀 있기 때문에 가격이 천만 원대에서 구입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인데 이렇게 관리 상태가 좋습니다. 높은 등급답게 어, 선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자, 이열 승객들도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아주 구석구석 가까운 거리에서 지금 근접 촬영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같이 점검하시면 좋습니다. 저 고객님이 보고 계신 시선이 저보다 더 가까워요. 어, 관리 상태가 이 정도로 좋습니다. 뭐 당연히 착좌감은 싼타페이기 때문에 거기다 시트가 새 거잖아요. 뭐 착좌감도 굉장히 좋고요. 헤드룸, legroom 공간, 이 B pillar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조수석 시트를 뒤로 거의 다 빼놓은 거거든요. 앞에 다리 쭉 뻗을 수 있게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성인이 앉았는데도 아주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시트 안에서도 이렇게 슬라이딩 기능, reclining 기능 굉장히 많이 제껴지죠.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패밀리카로 운행하시면서 장거리 여행 다니실 때 이 열에 앉으신 분들도 굉장히 편안하게 넓게 누릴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싼타페 더 프라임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에어 벤트가 B pillar에 붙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따뜻한 바람, 시원한 바람을 이렇게 좀 직관적으로 맞을 수 있게 아주 좋게 세팅 잘 되어져 있어요. 여기도 열어보시면 어, 팔걸이와 함께 돌출형 컵홀더, 사용감도 같이 봐주세요, 고객님들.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죠. 어, 좋습니다. 자, 초반에 제가 가격이 자신 있어서 말씀드렸는데 천만 원 후반대, 이천만 원 안쪽에서 구입할 수 있는 싼타페 중에 가장 옵션이 많고 가장 최상의 컨디션입니다. 자, 영상 보시고 빠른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금방 팔릴 것 같습니다. 밖에 나가서 마무리 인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더 프라임 원 밀리언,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디자인도 좋고 공간성, 실용성, 화이트 바디에 풍부한 옵션에 짧은 키로수에 정말 장점이 많은 아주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칠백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렇게 짧은 키로수를 가진 싼타페 더 프라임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천팔백구십만 원, 천팔백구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천만 원대, 이천만 원 안쪽에 에스유브이 구입하시려고 많이 조율해 보신 분 아시겠지만 뭐 키로수가 너무 많거나 옵션이 너무 없거나 좀 애매한 뭐 이게 차를 구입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금액대인데 어, 천만 원대 구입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 중에 특히 싼타페로는 전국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잔고장 없이 오랫동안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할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